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험과 금융을 이야기하는 자리, 보금자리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가입한 보험이 있죠. 바로 제이의 국민건강보험이라고 불리는 실손의료보험입니다. 어, 이 보험은 가입자가 질병 상해로 입원을 하거나 통원치료를 받을 때 실제 환자가 부담한 의료비를 보험사가 대신 보상하는 보험인데요. 자, 그런데 이러한 실손보험이 올해 대대적으로 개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금자리에서는 달라진 실손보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어, 내게 잘 맞는 실손보험의 구성 방법 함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실례지만 한 몇 개 정도 보험에 가입을 하고 계실까요?
보험은 한 열대 개 되거든요.
음. 야, 예.
그래서 좀 힘든 점도 많아요.
네.
노래해가지고.
아, 보험, 예, 보험료로 다.
<laughs> 보험료 내는데. 근데 그게 제 거가, 제 거가 다 아니라 <laughs> 이제 또 아이 것도 있고, 저희 아들 것도 있고, 또 남편 것도
예. 아, 예, 예.
음,
있고 그러거든요.
음.
네, 그럼 먼저 가지고 오신 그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음.
네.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천십사 년에 가입한 종합보험으로 되어 있거든요. 월 한 십만 원씩 지금 납입하셨고 이십 년 납입하는 보험인데 이거 어떤 보험인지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
손해보험사에 종합보험으로 되어 있으세요.
네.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방송을 했다시피 종합보험이라는 거는 사실은 통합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럼 통합보험은 무엇이냐면 어, 내가 가입하는 질병이라든지 상해, 그리고 운전자 보험까지, 화재보험까지 한꺼번에 다 한 보장 안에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이
음,
아, 건강도 들어가고, 재해도 들어가고, 네.
통합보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원스톱 서비스죠.
아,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이 아드님 보험 같은 경우는, 어, 십사 년도에 월 십만 원 정도로 잘 유지 중이신 것 같아요.
<laughs> 잘하셨네요. 예, 예.
네.
음.
보장 내용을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아이가 혹시나 만약에 마-, 암으로 진단을 받을 경우에는 진단비가 삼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
그, 그 이후에 다시 암 진단을 받더라도 추가적으로 이천만 원의 진단비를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음.
요거는 두 번째 암 진단비라는 특약이 있기 때문이고요.
아, 특약이 또 다, 다른 특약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암
음.
네.
특약이 그래서 진단비, 두 번째 암 진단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에서 사망률 뭐 이, 삼 위라고 하는 암 다음에 뇌졸중과 이제 급성심근경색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 진단비는 각각이 이천만 원씩 보장이 되세요. 그래서
네.
음.
총 진단비는 구천만 원이 보장이 된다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입원을 하는 경우에는 하루 입원비가 삼만 원씩 질병이든 상해든 관계없이 그렇게 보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음.
어, 보내주신 요 종합보험의 내용만 봤을 때에는 실손보험이 또 들어가 있지는 않아서
아,
음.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다른 상품에 예, 실손보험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예. 아, 그래야 되겠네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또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 상품에 아까 말씀하신 그 두 번째 암 진단비 경우에는 이게 이제 갱신형 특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갱신형 특약이라 하는 것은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이십 년 납입 백 세 만기 보장인데 이 갱신형 특약에 대해서는 백 세까지 계속 보험료를 내셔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여건이 되신다면 요즘에는 이제 이 두 번째 암진단비조차도 비갱신형 상품들이 있으니까 어, 비갱신인 경우에는 이십 년 납 하시고 백 세까지 쭉 보장받으시는 경우니까 이제 그렇게 바꾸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음. 그러면
네.
싶고.
갱신형으로 되면은, 어, 보험료가 자꾸 자꾸 올라가는 건가요?
네, 삼 년에 한 번씩 보험료가 갱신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특약들 다 이십 년 동안 내시고 끝나는데 그 특약에 대해서는 계속 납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이런 통합보험 같은 거 경우에는요,
네.
예.
특약이 참 많잖아요.
네.
특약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모르는 특약도 참 많거든요.
음.
보험 설계사님이 뭐 좋은 그 특약을 자꾸 넣-,
음,
네.
넣어줘야지만 우리가 그걸 이해를 하는데 음.
예, 예.
그런 특약을 몰라서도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을 것
맞아요.
그렇죠.
같아요.
음.
맞아요.
네.
한 회사에만 소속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 자사 상품밖에 모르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질병후유장애 같은 경우는 취급하는 보험사 자체가 몇 군데 없다 보니까
네네.
어,
음.
이제 그거를 그 잘 모르고 넘어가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네.
음.
보니까 뭐 여러 가지 회사를 좀 같이 취급하는 회사, 그 이제 그런 전문가분들한테 문의를 하시면 이제
음. 네.
음.
골고루 다 이제 좋은 장점을 골라서
네.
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이제 내가 보장받고 싶은 게 사실은 일반인 입장에서는 뭐가 들어가야 될지 모르지만 내가 그래도 많은 걸 좀 보장받기 위해서 보고 싶다면 일단은 부탁을 하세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완전히 한, 한 번 다 채워서 가져와 보시라.
아,
네.
그래서 보고 불필요한 거는 빼시면 되니까요.
아, 예.
아.
음.
근데 나중에 가입해놓고 거기 안에 있는 특약들을 추가하고 싶다면 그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렇죠.
아, 매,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한번 다.
한번 뽑은 다음에 거기에서 조금씩 빼시는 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제 뭐
예, 그,
음.
생명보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질병후유장애 자체가 없어요.
아,
음.
그러니까 생명사의 이제 설계사분을 만나시면 사실상 그 부분도 예, 해당이 안 되시니까 이제 안내를 못 받으실 수가 있죠.
네. 음,
자, 이번에 그러면 남편분의 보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보험도 보니까 통합보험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천십사 년에 가입을 하셨고요. 매월 한 백오십만 원의 지금 보험료를 납입 중에 계십니다. 이제 십 년으로 종신까지 지금 보장되는 보험인 것 같은데 좀 자세하게 진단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음.
저희 남편 거 이제 설명을 듣기로는 그 혹시 남편이, 어, 안 좋은 일로 사고를 당했을 때 돌아가셨으면은 뭐 돈이 막 이렇게
네. 네. 어, 예, 예.
음.
좀 많이 나오는 걸
음, 음.
음.
그거를 권유를 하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곰곰이 생각했어요. 어, 이거 남편한테 얘기 안 했다가는 나중에 어, 당신 말이야, 나, 나 몰래 보험 들어놓고 뭐 하는 거냐고
음.
어, 네네네.
뭐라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날 밤에 이제 내가 보험을 하나 자기 걸 들려고 하는데 어,
음.
음,
혹시 당신이 무슨 일을 당했을 때 좀 보험금이 나오는 거다.
네.
음,
물론 살아서도 좋지만 당신이 돌아가셨을 때 뭔가라도 남겨놓으면은 <laughs> 가족들을,
음. 얼마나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좋겠니?
가족들을 위해서 좋겠냐.
어.
그렇게 설명을 했더니만 생각해보더니 그래 들어
음.
음,
그러더라고요.
어, 야, 예, 예.
어, 그래서 참 얘기를 잘했다는 생각을 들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셨어요?
어, 제가, 예, 제가 내년이면 육십 세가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실손보험이 있는데, 올해면 만기가 돼요.
예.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도 실손보험에 가입을 해야 하는 건지 어떤 건지 잘 몰라서 전화를 했어요.
음. 네, 잘 주셨습니다. 자, 지금 현재 그 유지 중인 실손보험 저희한테 지금 미리 보내주셨거든요. 어, 특약형 실손으로 뭐 여러 가지 보장들이 함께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장은 어떤 편인가요?
네, 증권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요. 보장기간은 올해 만기가 되시는 거고 담보 구성은 상해의료실손이랑 질병의료실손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증 수술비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근데 이때 당시에 실손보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비갱신형 실손보험이거든요.
음. 예. 어. 예, 예, 예.
그리고 또 백 퍼센트 보장이 되는 상품이다 보니까 나름대로 좋은 상품을 가입하셔서 잘 유지하셨지만 이때 당시에 실손보험이 가지고 있는 약점 중에 하나가 만기가 짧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네네네. 짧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음,
아, 예.
아직도 젊으신데 벌써 실손보험의 만기가 도래해버린 네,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네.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 그 부분이 있었네요.
네.
좀 더 이렇게 바꿔보자면 현명하게 어떻게 해보면 좋을까요?
어, 그래도 지금 사실 다행인 거는 이 시청자분이 육십 세라는 거예요.
네.
음,
만약에 한 살이라도 더 많게 되면 어, 가입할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히 줄어들게 됩니다. 내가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 못하는 것들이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보험료 납입 기간도 이십 년이 아니라 십오 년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보험료를 매달 내야 되는 그 보험료 차이가 굉장히 좀 크게 되죠.
음.
그래서 좀 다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네.
어, 만약에 지금 기존의 실비는 올해까지 만기가 되니까 당연히 유지를 하시면 좋고요. 추가적으로 의료실비를 구성을 할 때 모든 보험사들, 보험사들의 그 육십 세 의료실비 보험료는 한 칠만 원 정도에서 팔만 원이면 비슷하게 다 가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삼 대 진단비, 어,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인데 이 부분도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특히 육십 세이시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뇌졸중 진단비를, 어, 여유 있게 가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만약에 각각의 진단비를 천만 원씩 구성을 할 경우에 평균적으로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이면은 충분히 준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런 뭐 만성 질환을 가지고 계시다면 할증 보험료 적용이 돼서 굉장히 좀 보험료가 비싸질 수 있겠죠.
음. 네네.
어, 그리고 또 건강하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 노후실손 보험도 보장의 범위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보험료를 절약하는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뭐 다른 뭐 삼 대 질병에 대한 부분이야 뭐 김영규 전문가 얘기하는 거랑 대동소이하지만, 어, 실손보험을 노후 실손으로 만약에 준비하신다면 보험료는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로 시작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그런 측면에서 매달 나가는 보험료를 조금 줄이는 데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노후 실손은, 어, 기존에 지금 가입할 수 있는 그 실손하고 갱신 주기는 같습니다. 일 년 갱신이고요.
아.
다만 이제 약관이 변경되는 만기 시점이 십오 년이 아니라 삼 년으로 좀 짧습니다. 삼 년마다 약관 개정이 좀 이루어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보장 내용은 기존에 우리가 가입하는 실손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오천만 원이 아니라 일억으로 좀 더 보장 크기가 넓습니다.
네. 음.
그리고 통원도 삼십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네네.
다만 이제 자기부담금 측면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자기부담금이 입원을 할 경우에는 삼십만 원까지는 자기부담금을 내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삼십만 원 이내에 입원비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어, 보험금을 청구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네네.
그리고 통원을 할 경우에도 최소 자기부담금이 삼만 원입니다. 그래서 삼만 원이 넘어가는 병원비. 그러니까 다른 이제 검사들을 받아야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별도로 그 요양병원에 가시는 경우는 요양병원 관련 특약을 따로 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음.
음.
기본적인 노후실손 의료보험에는, 어, 이 요양병원에 가셨을 경우에 치료비는 보장을 받으실 수가 없으세요. 그렇게 해서 보험료를 좀 저렴하게 낮춘 특징이 있습니다.
어. 예, 예. 자, 실손보험에 관한 상담 전화 많이들 주고 계신데요. 그럼 한 번 더, 어, 다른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셨어요?
아, 네, 저는 올해 서른다섯 되는 여성인데요.
네네.
그 실손보험이 포함된 종신보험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아직 미혼이고 또 여자다 보니까 종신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음.
음.
혹시 실손만 남기고 정리할 수 있을까 하고요.
네네. 전화 잘 주셨고요. 혹시 갖고 있는 보험은 어떤 건가요?
아, 명 보험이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가입했어요. 그리고 월 보험료는 이십일만 원 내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보장 한번 진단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가 미리 받아본 그 보험 증서를 보니까 현재 가입 금액이 칠천만 원으로 주계약이, 어, 확인이 되는데, 어, 이 주계약 칠천만 원이 일반 종신이 아니라, 어, 중대한 질병을 보장하는 씨아이로 되어 있으세요. 그러면 중대한 질병 진단을 받으셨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팔십 퍼센트인 오천육백만 원을, 어, 선지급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손의료비가 여기에 특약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수술비 특약과 입원 특약이 같이 좀 들어가 있는데 요 특약들이 어, 갱신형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어, 예, 예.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입원비도 삼 일 초과 사 일째부터 입원비를 지급하는데 요즘 사실 보시면 병원에 삼 일 이내에 퇴원 많이 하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예.
음.
현실적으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 그렇다 하더라도 하루 입원비가 삼 일 초과 됐을 때 보통 한 오만 원 정도면, 어, 어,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부분도 조금 금액이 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종신보험의 주계약을 감액하고 입원비와 수술비는 갱신형이기 때문에 같이 담보 삭제를 해서요. 그의 부족한 부분들인 뭐 비갱신형 진단비들이나 수술비, 뭐 여유가 좀 더 되신다면 입원비를 같이 추가적으로 구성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냥 저는 이제 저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음, 네네.
해봤더니 그 미혼 여성이다 보니까 책임질 가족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사망보험금은 일단 과감히 어, 없애면서 어, 손해보험 쪽에서 약간 이제 그 질병이나 상해 쪽으로 이제 구성을 해봤는데요.
음.
일단 손해보험 첫 번째 이제 암보험 같은 경우에 한 오천만 원 정도의 진단금을 넣었을 때 어, 최저로 한 오만 칠천 원 정도의 이제 암, 그 보험료를 납입을 하면서 오천만 원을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이제 마찬가지로 손해보험인데요. 그쪽에서 이제 질병 후유장애가 가능한 그런 손해보험사를 선택을 하셔서 어, 실비하고 질병 후유장애 삼천만 원, 그 다음에 어, 수술비, 그리고 이대 질환이라고 하죠. 저희 이제 급성 심근경색하고 뇌졸중을 이천오백만 원씩 구성을 했을 때 모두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보장을 한다고 하면 어, 최저로 한 구만 사천 원 정도로 보장이 가능하세요.
네.
그렇다면은 기존에 있던 이십일만 원에서 보험료가 한 육만 원 정도 절약이 되시는 거예요.
음.
그러시면서 이제 보장의 폭은 조금 더 이제 다양하게 넓어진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완전히 뭐 이렇게 뭐 부담이 된다거나 종신에 대한 좀 이게 불신 때문에 아예 없애는 경우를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좀 지금 젊으시니까 좀 더 보장의 어떤 범위를 넓으면서 보험료를 줄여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상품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고 안내를 해주셨으니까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신 다음에 선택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보금자리 시청자 상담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자, 어려운 보험 문제 해결은 물론이고요. 나와 같은 이런 다양한 사례 안내까지 전문가들의 맞춤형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혼자만 고민하지 마시고 해결해보시길 바랍니다.